안녕하세요. 수원댁입니다. 오늘은 숨겨진 양꼬치집을 소개해드립니다. 바로 노점 숯불구이인데요. 보시다시피 3층에 위치하고 있어서 약간 의아한 마음으로 찾아간 곳입니다. 내부에 들어가니 외관이 굉장히 깔끔한 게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. 숯불구이집이라 다양한 꼬치 메뉴가 있었는데요. 저희는 이미 1차를 먹고 온 상태라 양꼬치 10개, 양갈비 살꼬치 10개, 완자 1개와 소주를 시켰습니다. 3층인지라 골목view를 볼 수 있는데 저 아래 단골집인 곱창마을도 보이네요. 기본 반찬은 무생채, 짜사이, 땅콩이 나오고요. 저는 찍어먹을 쯔란과 큐민을 준비했습니다. 기다리고 있으니 사장님이 화로에서 숯을 담아서 준비해 주셨고요. 바로 익힌 양꼬치가 나왔습니다. 너무 편했던 게 초벌이 돼서 나와서 따로 구울 거 없이 익혀만 드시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. 소스를 듬뿍 찍어서 먹어봤는데요. 양꼬치에 지방이 적당히 있어서 입에서 고기가 살살 녹았습니다. 매니아층에서는 이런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. 고기 양을 늘리기 위해 살코기 외에 지방층, 즉 비계를 넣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요. 사실 양의 특유의 향이 지방 쪽에 있기 때문에 이 지방이 양념과 함께 구워져야 진짜 양꼬치의 풍미가 느껴진다고 합니다. 혹시 궁금하실 수 있는 고량주 종류는 30도 정도 되는 노주탄과 설원이 있었어요. 맥주는 하얼빈이 있었습니다. 이어서 양갈비와 완자가 나왔는데요. 개인적으로는 양꼬치보다 양갈비가 압승이었습니다. 맛 같은 게 있어서 씹힐 때마다 식감이 아주 팡팡 살아있었어요. 배불러도 양갈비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. 해물완자도 쫀득하니 맛있었습니다. 마늘은 달라고 하시면 주시더라고요. 통마늘로 나와서 너무 좋았어요. 중간중간 먹었던 이 무생채는 달달 새콤한 맛 덕분에 느끼함이 싹 가시게 해줍니다. 추가 주문해서 먹고 싶었는데 2차인지라 너무 배가 불렀어요. 나오면서 주방을 흘끗 봤는데 청결 그 자체더라고요. 그럼 이상 숨겨진 양꼬치 맛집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